할렐루야. 오늘의 말씀, 오늘은 창세기 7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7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 7장 말씀은 홍수가 시작되는 시점에 있었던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 말씀을 읽는 것이 읽을 때마다 늘 새롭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사실 기록된 말씀이 변할 일은 없지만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과 상황들, 내 느낌과 내 감정들, 그리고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 앞에, 그리고 나의 신앙이 얼마나 성숙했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느껴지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저에게 오늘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창세기 6장, 7장, 8장 말씀에 나오는 이 홍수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이번에는 좀 더 뭔가 새롭게 저에게 다가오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요즘 최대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시선을 빼앗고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하는 것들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떠한 소망으로 가득 차 있으십니까? 사실 이 질문은 이 홍수 심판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제 스스로에게 던져졌던 질문, 제 마음속에서 생각되어졌던 질문이 바로 이런 질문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대에서 내가 나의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느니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내가 너의 의로움을 보았다, 이 얘기하시는 겁니다. 바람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동일한 음성을 들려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여러분, 이런 음성이 들려졌으면 좋겠어요.
너의 의로움이 내게 보였다. 너의 의로움을 내가 안다. 너가 아무도 없는 곳에서 너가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핍박당하면서 내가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너가 의롭게 살아갔던 것 내가 안다. 이 음성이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노아, 이 노아의 의로움은 과연 어떠한 모습이었는가 하는 겁니다. 노아의 의로움, 6장에서 6장 9절 말씀, 어제 봤던 6장 말씀에 보면, 6장 9절 말씀에 보면 노아를 소개하면서 뭐라고 소개를 했었냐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당대에 완전했던 사람이 노아였어요. 오늘 1절 말씀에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웠던 사람이 노아였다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노아는 어느 정도로 의롭고 어느 정도로 완벽했던 사람일까 하는 생각들을 잠깐 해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나중에 말씀을 또 보게 되겠지만 9장 말씀에 노아 홍수 심판이 다 끝나고 난 이후에 노아의 삶의 모습을 보면 조금은 부끄러운 모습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죠. 노아가 포도주에 만취해갖고 옷이 벗겨진지도 모르고 그렇게 잠을 잤던 모습을 우리는 9장의 말씀을 통해 가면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 정말 뭔가 특별하게 완벽하고 완전하고 정말 의로운, 흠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사람의 모습하고는 거리가 좀 있는 것 같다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떠한 모습을 보고 그 노아를 당대의 완전한 자다, 의인이다, 내가 너의 의로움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과연 어떠한 모습을 보셨기에 하나님은 노아를 의롭다라고 이야기했겠는가 하는 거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의 힌트를 우리는 오늘 본문 5절 말씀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와 비슷한 말씀이 6장 말씀에도 나왔죠. 6장 맨 마지막 22절 말씀에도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그대로 다 순종했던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6장에서는 방주를 만들라 라고 이야기하셨을 때 그 방주를 만드는 일들 가운데 그냥 그렇게 순종했다는 겁니다. 그 7장 말씀에서는 뭘 말하신 대로 다 준행했냐면 1절 말씀도 또 오늘 아까 읽었던 말씀들의 내용을 보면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모든 짐승들을 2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 내게로 데려와서 방주로 드리라 라는 이야기였어요. 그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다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노아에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완벽한 능력이 있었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잠깐만 생각해봐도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지금 말씀에 오늘 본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시점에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4절 말씀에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지면의 모든 생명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말씀합니다. 그에게 주어진 시간이 7일이에요. 일주일 안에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물들, 심지어는 새들, 짐승들, 부정한 것들은 두 쌍씩, 정결한 것은 일곱 쌍씩 다 방주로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짐승은 할 것 없이 여러분 새들만 쌍쌍이 쌍쌍이 잡아가지고 방주로 데려온다고만 생각해 보십시오. 일주일 만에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모든 생명 있는 그 동물들을 다 일곱 쌍씩, 두 쌍씩 다 방주로 드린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동물들을 다 불러 모으지 않았겠습니까? 노아가 한 일이라면 부정한 것들은 두 쌍씩, 정한 것들은 일곱 쌍씩 그 드린 것밖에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가 할 수 있는, 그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는 그 모습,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통해 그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었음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나중에 7장 말씀에도 보면 그런 표현들이 나오지만 그 방주의 문을 닫으신 분도 하나님이셨어요. 그 방주에는 키도 없어요. 노도 없어요. 운전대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거예요. 단지 노아는 만들라고 하시는 대로 만들었을 뿐이고 다시 드리라고 하니까 드리려고 노력했던 것이고, 그거는 무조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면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한 것밖에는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를 120년 동안 건설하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들, 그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최대의 관심사, 그게 무엇이었겠습니까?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자기들이 즐길 수 있는 그 삶, 살아가는 것이 그들에겐 최선의 관심사였어요. 하지만 노아의 최대의 관심사는 뭐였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였어요. 그것이 세상 사람들과는 조금 다르게 살아가는 방법인 것 같고, 그것이 세상의 사람들과는 조금 뭔가 특이한 것 같고 유별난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런 것 신경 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노아가 살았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노아의 의로 여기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삶도 그와 같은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최대의 관심사가 우리의 눈을 빼앗고 우리의 시선을 빼앗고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하는 것들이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정보들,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더 많이 벌고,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더 많은 것들을 얻고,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어떻게 하면 내 자녀들이 잘 되고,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내가 평안을 누리고 살아갈 것인가 하는 이 땅에 속한 것에만 한정되어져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최대의 관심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이 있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소망이 있다면, 내가 이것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순종하려고 최고의 노력을 다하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도 더해 주실 것이고, 또한 그런 모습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의 모습처럼 보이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할 수만 있다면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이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이야기하시기를 내가 너의 의로움을 보았다 라고 말씀하시고, 또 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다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보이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무엇을 더 얻고 할 수만 있다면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을 우리의 삶의 최대의 목표로 관심사로 놓고 살아가는 것들이 아니라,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최고의 관심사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가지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그런 모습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의로운 모습으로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그렇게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고 비웃음을 당하고 남들에게 보기에는 뭔가 부족한 사람처럼 보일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뤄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정말 의로운 주의 백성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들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의로운 자의 삶을 살아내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 베푸실 주님을 찬양하고 기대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